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수수도 오늘은 아이들 눈맞춤을 좀 해볼까 해서 한 5일 만에 눈맞춤을 하는 것 같아요. 지난 금요일 날 여행을 떠나가지고 월요일 날 돌아왔으니까 돌아오고 화요일 날 아이들 눈맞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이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물이 엄청나게 고픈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세상에 세상에 물 달라고 난립니다. 저녁에는 샤워기로 물을 한 번씩 험신 줘야 할까 봐요. 완전히 전체적으로 다. 세상에. 요 호박이도 가을이 되면 굉장히 야물딱지게 색이 예쁘게 들어오겠죠. 지금 따글따글해지고 있어요. 정말 못난이 호박이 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다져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요 아이가 멀리서 보니까 저기 밑에서 자구가 지금 3개 정도 나오고 있는데, 요 아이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정말 예쁘다고 자랑 진짜 많이 했었는데 분갈이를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지난 봄에 분갈이를 해주고 지금 자리를 잡아서 성장을 한다고 지금 아이가 완전히 옷자란 듯한 이런 모습이 되고, 올해는 차광을 세게 해주다 보니까 아이들이 하나하나 쳐다보면 옥상 노지라 할지라도 이렇게 옷자란 모습이 보입니다. 요 월미인도 동글동글하게 정말로 알사탕처럼 다져져가 있었는데 확실히 차광을 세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laughs> 올해는 수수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렇게 살짝 옷자란 모습을 보는 해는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옷자란 모습을 살짝 살짝 보여주는 아이들도 있고 또 뭐 괜찮은 아이들도 있기는 하지만, 요런 파랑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상태가 뭐 옷자랐다 뭐 어쨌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요런 아이들. <laughs> 미인 종류가 진짜 동글동글해야 억수로 예쁜데, 슐란 이 아이는 앞에 가서 앞에서 카메라를 잡아보면 안 보인다. 햇살에 <laughs> 잘 안 보이는데 술란이 손톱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어느 분 영상을 보니까. 그래서 수수도 아침에 수순의 술란을 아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았답니다. 확실히 손톱이 굉장히 예뻐요. 날카로워서 예쁜 게 아니라 손톱 끝에 그 물 들어온 색감이 굉장히 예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억수로 예쁜데 수순의 양진도 요렇게 생겼고, 또 저 뒤쪽에 있는 아이들도 한번 살펴보러 가야 되겠어요. 여기 아이들은 굉장히 다육집사가 다육주인이 없어도 굉장히 잘 지낸 것 같아요. 임팩트는 너무 물 고파 가지고 아침에 물을 살짝 좀 주었답니다. 뭐 전체적으로 다 주면 좋겠지만 수수도 너무 오랜만에 또 출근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아침에 그냥 잠깐 아이들 5일 동안 잘 있었는지만 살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요 벌레 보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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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진짜 요게 다육이에게 해를 끼치더라고요. 선인장이나 이런 것들을 살짝 갉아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벌레가 작년부터 생기기 시작하는데 얘가 막 날아다니면서 어떤 벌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도 다육이에게 해를 끼치고 있나. 아무튼 <laughs> 일단 영상이 끝나면 쟤는 뭐 핀세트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눈에 띄면 잡아야 되겠어요. 일단 뭐 다육이들도 한 번 더 살균을 해주고 살충을 해줘야 하는데 정말 하기 싫어요. 그거는 살충도 살균도 정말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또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어차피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안 해줄 수는 없는데 이제 점점 갈수록 아이들 숫자를 한번 줄여 보려고 한답니다. 확실히 마디바는 지금이 예쁘기는 예쁜 것 같아요. 손톱이 굉장히 예쁘다고 자랑질 하시던데 수순의 마디바도 손톱이 다 억수로 예쁜데 카메라에 안 잡혀요. 지금 여기도 요런 마디바가 하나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일단 여기 있는 아이들 먼저 한번 보고, 여 글록시니아는 <laughs> 수수가 없는 사이에 이렇게 꽃이 다 져버렸네요. 지고 또 이렇게 새로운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블루 하회단지 가가지고 요거 데리고 왔던 아이, 요 아이 잎장을 많이 떼어냈어요. 떼어내 가지고 물꽂이를 해놨고 뿌리를 내리려고 물꽂이 해놨고 요렇게 꽃이 요 아이도 없는 사이에 기존에 피었던 꽃은 다 지고 얘도 또 새로운 꽃을 피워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들도 전체적으로 다 잘 있어 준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 뭐 탈이 생겼거나 무름이 오거나 하는 아이들도 없고 모르겠어요. 수수는 올여름에 뭐 물도 굉장히 많이 아끼기도 했고 아끼면서 또 많이 준 듯한 뭐 3일 동안 오는 비도 마치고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다육이가 이렇게 많이 있어도 깍지가 보이지는 않아요. 많은 분들 영상을 보면 깍지 때문에 여기도 깍지가 있고 저기도 있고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직까지 수순에는 깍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laughs> 요 이상한 벌레 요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요거 때문에 아마 방제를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뭐 비가 오면 요 뭐 에오니온까지도 전부 다 비를 맞추려고 해요. 이제 지금부터는 뭐 한낮에는 굉장히 덥다라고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기 때문에 오늘도 아침에 바람이 지금 살랑살랑 불어줍니다. 불어주기 때문에 요 에오니움도 이제는 물을 비가 와도 피하지 않고 그대로 비를 다 맞추려고 합니다. 물이 굉장히 고픈 상태들이라 비를 맞춰도 탈이 생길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역시 말리화가 최고입니다. 최고. 수순에서 지금 최고 예쁜 아이를 꽂으라면 요 말리화를 꼽고, 그리고 매금장미, 얘도 이제 성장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살짝. 아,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예쁜 매금장미와 말리화가 지금은 제일로 눈에 들어오고, 요런 아이들은 색을 너무 많이 빼버려 가지고 로제트 자체는 굉장히 예쁜데 색을 너무 많이 뺐어요. 빼가지고 이제 가을이 돼야 또 예쁜 모습 볼 수 있지 않을까. 물고파요. 요 아이 붉은 악마 요런 아이들도 물고프고. 자, 이제 요쪽에 아이들을 한번 살펴봤으니까 멀러들도 다 잘 있고, 요 멀러금도 요 자리로 갖다 놨는데 적응 잘하고 있었네요. 5일 동안 없는 사이에 적응 잘하고 있었고, 저쪽으로 가가지고 자, 이쪽에 아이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마디바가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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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쁜 마디바가 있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요렇게 하면 손톱이 좀 보일라나? 요렇게. 아, 정말 예뻐요. 지금 예쁜 거는 진짜 요 마디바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색깔도 버릴도 지금 만들어 가면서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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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지 않는 아이, 너무나 예쁜 아이. 요 아이는 굉장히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못생기기는 했지만 억수로 물고파네요. 얘도 진짜. 얘도 물을 엄청 좋아하는 아이인가. <laughs> 앞전에 오는 비를 3일 동안 맞았는데도 벌써 물 달라고 잎장이 이렇게 흔들면 다 흔들려요. 이렇게 다 흔들립니다. 얘네들이 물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들은, 힘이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건들면, 잘못 건들면 잎장이 툭 부러지기도 하는데 얘는 아만 건드려도 그런 현상이 생기지는 않아요. 자, 도깨비도 이렇게 색이 들어오면서 잘 있어주고, 제이드 스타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도 잘 있었고. 아, 세상에. 피가르가 색이 진짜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확실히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불고 한낮에 뜨겁게 내리쬐더라도 살짝 살짝 아이들이 그 온도차로 인해서 색이 들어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 이쪽 아이들, 그리고 이쪽의 아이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름 모르는 아이, 이름도 성도 몰라요. 무명이 요런 아이가 있고, 근데 예쁘기는 해요. 그래서 요 아이를 포기를 못하고 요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고, 또 여기도 비슷한 아이가 요렇게 있습니다. 하얀 분을 바르는 아이, 얘는 명찰이 있기는 한데 SP라고 돼가 있네.
그리고 타이니버그도 이렇게 이제 얘도 살짝 잎장이 길쭉하게 웃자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아이들을 보면 가을가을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요 곰돌이 한번 보세요. 곰돌이가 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오, 신기하다. 자, 이제는 확실히 가을 느낌이 나는, 요 아이가 이플이라는 아이, 성장도 많이 했지만 굉장히 예뻐지고 있네요. 요 아이도. 자, 이제는 앞으로는 이 계절이 지나가면, 이 무더운 계절이 지나가면 우리가 다육생활을 굉장히 예쁜 다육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육이도 예쁜 모습 보여줄 거고, 여기가 잎장이 안 좋아서 요걸 떼내고 싶다. 예쁜 모습 보여줄 거고, 앞으로 가을에는 이제 예쁘다 예쁘다, 여기서도 예쁘다 저기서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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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만 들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만 봐도 요 아이 색이 많이 들어왔다. 카메라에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수수의 느낌과 카메라로 보는 느낌은 굉장히 다르답니다. 예뻐요, 곰돌이. 곰돌이 정말 가지고 싶었던 곰돌이를 이렇게 가졌고, 라테일도 은근 매력이 있습니다. 라테일도 굉장히 가성비도 착하지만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약간의 핑크빛, 보랏빛, 연보랏빛이라고 해야 되나, 항상 그런 색감을 유지해 주면서 굉장히 예쁜 모습 보여주는 아이고, 요 아이가 내가 뭐니, 얘가 이름표가 없다. 얘가 저건가? 이름표가 없습니다. 달사백 같기는 한데 이름표가 없어서 그냥 SP라고 불러야겠네요. 아, 여기 눈꽃 젤리도 되게 예뻐지고 있다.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다 살펴봤지만 주인이 없는 사이에도 굉장히 다 잘 있었네요. <laughs> 감사할 일입니다. 먼로 저는 항상 봐도 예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요 아이 잡아야겠어요. 여기서 꼼짝을 안 하네. 꼼짝을 안 하네. 안녕.